안녕하십니까. 행복으로 가는 동행 제164회차 석일봉입니다. 지난 시간에 배유가 절간 목욕소 앞에서 주운 보퉁이에는 보물들이 하나가득 들어있는데 주인을 찾아주겠다 하는 그러한 결론을 내리고 주인이 나타날 때까지 웅크리고 앉아서 기다리고 있었어요. 이때 한 노보살님이 대성통곡을 하였지요. 이때 배휴는 그 노인에게 슬며시 다가가서 자초지종을 물어보아요. 그리고 주인임을 확인한 뒤에 그 보퉁이를 건네주어요. 그런 일이 있은 후 배휴는 좋은 일을 하면 그 기쁨이 한량이 없구나 하는 이치를 알게 되죠. 그 이후로는 선한 마음을 내어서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힘들거나 어려운 일들을 돕고 베풀게 되었는데요. 얼마 우연치 않게 외삼촌 집에 들리게 되었어요. 때마침 몇 년 전 배유를 내쫓으라고 했던 일행선사가 와 있었는데요. 일행선사는 배유의 얼굴을 보고는 호탕하게 웃어요. 허허허, 네가 바로 몇 년 전에 이 집을 나간 아이로구나. 얼굴을 보아하니 너는 장차 이 나라의 큰 정승이 되겠구만 하는 것이었어요. 배휴와 외삼촌은 일행선사에게 묻는 것이었어요. 아니 스님, 몇 년 전에는 거렁뱅이가 될 아이라고 당장 내보내라고 하지 않으셨습니까? 그런데 그 아이가 어떻게 다시 정승이 될 사람이라니요? 일행선사는 그 외삼촌의 어리석은 마음을 깨우쳐 주려는 듯이 다시 이야기를 해요. 그때는 이 집에 얹혀 살면서 어떻게 하면 얻어먹고 지낼까? 어떻게 하면 눈밖에 벗어나지 않을까? 이런 마음을 지니고 있었으니 당연히 거지가 될 아이였는데, 지금은 이 아이를 보면 어떻게 하면 남을 도와줄 수 있을까? 어떻게 하면 좋은 일을 많이 할 수 있을까? 이러한 마음을 먹고 있는데 어찌 앞으로 정승이 안 되겠다 하는가 말일세. 자, 우리 불자님들 정신들 바짝 차리고 다들 생각들 좀 한번 해보셔봐요. 하하, 어떻게 하면 무엇을 좀 얻어먹을까? 어떻게 하면 좀 편안하게 남의 것을 얻을까? 이렇게 살면 바로 거지근성이요. 거지근성을 가지고 있으니 결국 거지밖에 안 되는 것일 테고. 그건 그렇고, 그럼 그 배유는 어떻게 되었을까? 훗날에 그는 당나라의 영의정이 되었어. 어떻게 하면 남을 이롭게 해줄까? 어떻게 하면 남을 도와줄 수 있을까? 늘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면 그 사람은 반드시 영의정이 되는 것이야. 어디 뭐 영의정뿐이겠는가? 그런 사람이 바로 관세음보살님이요, 부처님이요, 비로자나불이요. 바로 그 사람이 가는 곳은 어디든지 다 극락세계가 되는 것이야. 오늘 여기에 모이신 불자님들, 혹여 아침에 절에 오실 때에 뭘 좀 얻어가 볼까 하는 마음으로 오셨지. 안 그래? 부처님, 부처님 나한테 복을 좀 주십시오. 내 원하는 걸 이루게 좀 해주십시오. 그래서 여기에 계신 부처님께 향 피우고 절하고 시주돈 내면서 뭘 좀 얻어가려고 그런 마음 먹고 오셨어. 얻어가려고 오셨단 말이지. 안 그래? 그런 생각을 버려. 얻어갈 생각하지 말고 줄 생각부터 하셔. 어떻게 하면 가난한 친척 도와줄 수 있을까? 어떻게 하면 병든 사람 도와줄 수 있을까? 어떻게 하면 근심에 쌓인 사람 위로를 해줄 수 있을까? 늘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늘 그렇게 실천을 하면서 살아가신다면 그 사람은 하시는 일마다 다 잘 되게 되어 있어. 무슨 소원이든지 다 이루어지게 되어 있어. 그게 복이지. 다른 게 복이든가. 경봉 스님의 법문에서 살펴봤습니다. 행복으로 가는 동행 제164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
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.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붓다, 생활 속의 천수경, 달마대사 성관법, 현대생활 불교 법요지, 불교학개론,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, 바른 진리, 석일봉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.